그러니까 만약에 3 그래도 길리니까 뭐. 2170. 오늘은 진짜 마지막까지 행복하네.
예. 행복한 밤이네요.
수비는 양꾼님이 일단.
네, 이제 양꾼이 할게요.
양꾼님이 하신다고? 저기 만약에 신기가 있으면은 양꾼님이 가시고 도적이 되게 딜이 안 나오더라고. 독딜이 신기가 계속 해제해버리니까. 아, 그 팀인가?
신기 있네요. 아, 방금 팀, 방금 팀, 방금 팀.
예. 저기가 아마 이 도적이 칼 붙이면서 올 거라. 이거 냥꾸님이 수비 보세요. 좀 안전하게 하죠.
네.
이를 가고 있겠다.
저기 수비를 그럼 누가 보는 도적 하나가 보나? 저쪽이 빠질 수 있는 클래스가 없어가지고 제가
콜 하시면은
아, 얘네 또 도트 하는 애들이구나.
바로 앞까지 가가지고 은신 타고 등으로 한번 테러 가볼게요.
이번에도 저는 도트 해제 위주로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연습해보죠. 이거 내가 빠진 때 가만히 있어봐. 절 당하면 양꾸님이 계속 그 상대방 도적들하고 악사 찍어보고 조드랑 다 수력에 있는 전제하에 제가 만약에 선절을 당하면 말 타고 있다가 뛰세요.
계속 칠게. 네네.
등으로.
네.
그리고 로코님은 빠지는 거 주시해 주시고.
예.
네.
이거 한번 뭐 매지해서 따는 거 연습 한번 해보죠.
예.
수루띠란, 아니, 수가 아니라 저기. 예, 예, 네.
등이죠, 등. 네, 네. 제가 급장 빼놓을 테니까 혹시
빠져. 최대한 잘라볼게요. 빠지는 거.
광폭 없고 수력에는 광폭이 없나? 저기 누가 땄지?
아, 느렸다.
Q.
Q? Q?
도적, Q 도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적이.
도적 이쪽으로 있네요. 도적 하나 이쪽에 있네요.
저도 자르러 온다 이거.
휘감기,
아, 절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나이스.
아, 정배, 정배.
아, 씨발 뭐야.
두루급장,
일단 저
고추원 씹었어요?
급장?
도착했고,
신기 한번 갈까요?
자, 신이고.
껍질,
일단 도적 10만 거.
아, 근데 영마 두 개. 영마 조심.
질주,
신기 가는 중.
사제 쪽에 팽차할게요. 힐 사제 쪽에 팽차.
오케이, 오케이.
네.
팽차 끝나면 감금 이을게요.
오케이.
감금.
침묵 해제.
감사.
나이스. 태광. 이거 신기 힐짤 된 거.
산토끼 에버풀. 신기님한테 가요.
저 무적 쓸게요. 먼저 쓸게요. 겹쳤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암사 스턴 줄게, 암사 스턴.
점사가 좀 불러주시고. 흑만이도 이번에 흑만이 이번에 콜 한번 연습해봐요.
점사 계속 불러주세요. 네.
저 오픈할게요. 오픈하는 중 지금.
이거 신기 힐짤.
전진.
큐도적 저쪽 건너편에 예, 싸우고 있어요.
원한.
콜 주세요.
네, 딸 것 같아. 아, 뭐야.
갈까요?
아, 안 돌아가. 아, 씨발.
나 암사 좀 가는 중, 암사 좀 가는 중.
아, 진짜. 안 돌아가.
이거 사제 빠지는 거 감금. 이거 힐 사제 하나 빠지고 있어요.
진용약병.
아, 그냥 안 갈게요.
비습.
아니,
왜 오시지,
잡았으면 할것 같은데?
아, 콜 안 해주셔서. 갈까요?
회피.
저 힐 사제 계속 가는 중, 힐 사제 계속 가는 중.
네.
빠지는 거 컷하는 중이에요, 저는. 거기 없어.
교란.
저 비워요, 광.
귀 돌리는 중, 귀 돌리는 중. 가운데 광역사탄 한 방만 땄다.
다시 백해요, 저. 양꾼 백해요.
아, 왜.
아니, 수 땄어, 수 땄어, 우리.
아, 아, 이거 돌리는 건데 이거 왜 안 돌아가는 거?
그망. 진용약병.
어, 뭐야?
아, 뭐야, 수 또 왜?
에이,
어이구.
그망 끝.
수력도
쟤들이 또 반대로 돌렸어.
조표.
아, 뭐야, 저 씨발,
지금 피죽 100인데 신기 가능할까요?
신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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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무적도 빠진 건데.
사제 마비.
왜 따였어?
방심했다.
갑자기 힘들 것 같아.
오, 이게 되나, 원래? 안 되나?
신기 잡았어, 신기 잡았어.
족같네.
신기 잡았대요.
해봐, 해봐.
땄고.
예, 해보죠. 아직 시간 있어요.
아, 저 위험.
동점이고 괜찮아요.
아까 살려줘.
로콘. 하얀도.
악산 희손 들어갔음.
하얀이 그거 지금 탐하고 와요.
생선
가서 빠져서. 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암사 좀 가야겠다. 암사 갈게. K 암사.
네.
K 암사 딜짤. 뒷방 좀 봐줘요. 뒤쪽에서 같이.
진짜.
예. 저 매주 중.
사제 둘 다 선. 아, 영절.
악사.
악사 개피네.
도적.
악사 개피네. 광쳐요, 광쳐.
왔어요, 도장님.
네.
도장님 여기 왔어요. 가세요.
오케이. 알았어. 가는 중. 봤어요.
진용약병.
그럼 누가 숙인 거야, 여기?
아,
예, 충분히 잡아요.
충분히 잡는데 저기.
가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오케이. 근데 사제가 빼앗 갔거든요.
네, 연막 깼고.
K 암사 계속 자르는 중.
예.
그 급장 빠졌어요 혹시? 형님?
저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이거 사제 힐 짧을게. 도적 가봐요. 도적 가봐. 도적 가봐. 도적 가봐.
망이야.
저도 죽었음. 시체 따요, 시체.
아, 다른 도적이 수비하네. 다른 도적이.
암사 가는 중. K 암사.
도적 하나 안 보이는데?
저도 광폭 먹었어요.
그럼 광폭 같은 거 좀 잘 챙겨야
광폭의 화신이야. 광폭의 화신.
신기 돼요, 신기?
저도 까야 돼. 저도 까야 돼.
고고고고고고.
광폭의 화신이야.
신기 힐자 힐자. 무적 못 써. 무적 못 써. 오케이.
화신 끝.
조도 좀 봐줘.
그리고
조도 마물, 조도 마물. 오케이.
드루고어.
공 나오고 뚫어버려. 뚫어봐봐 이번에.
조금만. 아이씨. 악사. 도적까지 나왔네.
나이스. 저 갈게요.
바로 한 명 와야 돼, 바로. 아니 아니.
양꾼 가요.
아니 저기 딴 사람이 와야 돼. 힐러가.
오케이 오케이. 아플린 가요.
서서히 빠질게요.
어, 나 실수로 뭐야, 그만 급장 왜 떴지 너?
그러면 수령.
와,
저 무적기호 빠질게요.
연막.
무적기호 빠질게요, 아예 그냥.
이거 광도 좀 봐야 돼 우리.
네.
저 급장을 실수로 써버려가지고 잣된 거 같아요 지금.
산토끼님 그러면은 그 등대 가시고 제가 광 일단 갈게요. 모르니까 가운데 지점 있을게요.
오케이.
언덕 위로.
광하고 등대 가운데 있을게요. 신기가 그러면.
어, 다행이다.
광 괜찮아요.
와,
예.
대다행이다 진짜. 삽될 뻔했다 진짜. 급장을 실수로 써버려가지고. 아, 진짜 그만할 때 됐나 보다.
일단 신기 가운데 지점 위치에 있을게요.
누가 도적? 도적? 오케이.
네.
방금 파대 방금.
드로 하나 등대 쪽으로 하나 추가되고 있어요. 저쪽.
화재한테 팽창.
기사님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영절. 오케이. 풀리고.
지원 갑니다. 신기도. 광으로 도적 하나 가고 있어요. 저희 본진 쪽으로. 도적 하나 이동.
도적 한 번만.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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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마.
등에 4명이에요.
악사님 그 눈 한번 켜볼래요?
도착했어요.
도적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도적 아마 거기로 가고 있을 거예요. 저희 본진.
못 켜요. 전투 중이라서.
짤.
아, 켜볼게 켜볼게.
어디 갔어 얘? 잡은 건가?
잠깐 당할게요.
아, 앉아.
아, 놀래라. 이거 빨간 것 때문에 깜짝 놀랐네.
뒤에 더 간다.
아, 눈 이거 안 보여. 도적 안 보여 지금.
네, 오케이 오케이.
위치 확인 안 돼.
얘는 뭐야? 조드야?
네, 그게 조드.
암사 두 명이 푸딜한다.
K 암사 하죠. K 암사.
광폭화.
광폭이다 이거. 일단.
은신. 여기 도적 근처 왔어요, 광에.
네, 봤어요.
영절.
네.
조드는 없으니까 처리 가능할 거야. 아, 사제도
봤어요? 솔저 들었어요? 저 괜찮아요?
피암사 가는 중, 피암사 가는 중.
광에 도적 둘.
광 둘, 도적 둘 다 왔어요. 저 급장 있고.
그러면 하면 가야 돼.
가볼게.
바플링, 바플링, 바플링.
광에 4명 간다. 4명.
아니, 앞서 가지 말고 힐러가 가고 산토끼가 가야지, 그런 거는.
네 명.
왜?
바플링, 바플링 가고 있어. 바플링 가고 있어.
아, 이거 잡을 것 같아요. 둘 다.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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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질게.
이거 가야 되면 힐러가 가요.
거예요.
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지 마세요.
네, 만약에 가야 되면 다음에.
잡았어, 잡았어.
최고의 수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사제 가는 중.
M 없으면 이따가 저기 밑에 버프집에 저거 있거든요. 이따가.
양권님 급장 있어요, 지금?
네, 있어요.
아, 저 급장 써가지고 방금.
네.
암사 둘 다 스턴?
보호 끝.
암사 가는 중, 암사. Y 암사. 오케이, 잡았다. 셀 땄어요. L사제.
네, X사제 마비.
도약. 사제 반격.
아, 방벽이 몇 개야. 그렇지 봐. 깃방 잘 봐주시고 저
예. 계속 보고 있어요.
영절.
해제 한번. 오케이.
도적도 왔네요. 아니요.
네.
왜 은신 시전했다 하지? 안 보이네.
지금 등대 쪽에
L사제 계속 미는 중.
왔어요?
도적 하나도 없거든요.
연막, 연막 두 개.
아마 테러 거예요.
여기 셋.
등대 셋, 등대 셋.
네.
여기 셋.
사도기님 빠지시고. 예.
산토끼, 네, 산토끼 가요.
나도 갈게, 나도. 거기 깃방,
진홍
네.
등대 깃방 잘 봐줘야 돼.
넷이요, 넷.
기사까지 왔어요. 기사 칠게요.
오케이, 나까지.
등대 깃발 잘 봐주세요. 계신 분들.
네. 진두까지 빠지고 나머지 거기 하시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깃방만, 깃방만.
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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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사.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오케이. 바로 고쳐드릴 거예요.
L사제 계속 가는 중, L사제, L사제.
얘들 설마 내 시체 땄을까? 설마.
기사 칠게요.
L 둘 다 스턴.
전사님 기사 칠게요. 저.
저도 화신 끝났어요. 저도 화신 끝났고. 기사 갈게, 기사 갈게.
네.
비격.
기사 개센 들린다.
아니,
여기 광에 많아요. 광에 5명, 광에 5명이에요.
기사 개센들, 기사 개센들.
무적.
광에 많다고 그러네요.
광에 5명이에요.
광 다섯.
아니, 우리도 다섯이에요.
영절.
네.
무적 끝나요, 저거.
가운데 팽창할 거야.
도적 극장.
이거 딜러만 물어요, 딜러만. 암사 가는 중.
끝났어요.
피감기. 그만.
기사, 기사.
기사고. 기사 짤.
그만 끝. 해광.
사제 폭망.
회피.
기사 보호계요.
도적 좀 칠게요.
얘네 기 돌려요.
깃방, 깃방, 깃방.
네.
기도 안 돌려요.
깃방 계속 봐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위험하다, 나 위험. 나 무적, 무적, 무적.
희손 들어갔어요.
오케이, 바플린 나이스.
저 이제 날개 피고.
산토끼 위험, 산토끼 위험 이번에.
기 돌린다.
이거-
광, 기, 사제.
방기, 방기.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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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막았어요. 사제.
산토끼 시체 부활해볼게요.
나이스.
오케이. 영절 풀.
나이스 해제.
사제.
시체 부활했어, 산토끼.
치고 있습니다.
사제 샌들.
기사 짤. 기사 이거 저기 뭐냐.
K 암사 감금.
무적 빠졌어요. 기사 좀 칠게요.
기사고.
Y 암사 뒷짤.
아, 산토끼 다시.
사제 짤. 사제 짤.
네.
K 암사 stun. Y 암사 가는 중. 아, 이거
강주.
힐 안 돼요? 전사 힐 좀.
아, 근데 거기 없어. 광산에 우리 힐 하나 와줘야 돼요.
어이구, 죽었다.
바풀림이 갔어요.
뒷돌 도적기 뚫린다.
예, 바풀림
네, 봐요.
거기
회오리 중.
트리.
바풀림 가고 있어요. 바풀림 가고
기 돌려요, 기 돌려요. 기 돌려. 나이스.
산토끼 부활했어요.
트리 끝. 어둠.
깃방 안 되나?
완전 등 쪽은 사제판이네. 사제판. 사제 4명 다 등에 있네.
등은 어때요, 등?
등 사제 4명 있어요. 여기.
네, 평고 나이스.
사제 4명.
계속 깃방만 하고 있어요. 이거 암사 자르면서 깃방만 하는 중.
예.
신기고, 신기고.
역마 깼고.
나이스. 신기짤. 신기짤. 잡았다.
네, 마무리했어요.
암사 감금.
폭망. 나이스.
오케이, 시간 좀만 더 끌어봐요, 여기.
예.
저 빠질게요. 아, 해봐.
산토끼 빠질게요. 산토끼 수로 갈게요.
예.
아니, 등으로 가야겠는데.
다 다 빠지네요.
암사 짤. 이거 악사 깃 돌리는 거 방어하고.
등에 많이 올 거예요. 등에서 다 부활할 거예요, 아마.
네.
사제님 희손 들어갔고.
애들 오면은 뒷자리에 어둠 깔고 비빌 거예요. 애들 오면은 뒷자리에.
오케이.
저 다이 신기 다이 위험.
네, 등
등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일단 어둠.
부활 20초.
자, 생서까지 먹었고.
예. 등 조금 위험해요.
나이스 평고. 여기 어둠이에요 지금. 어둠 끝. 네, 무적으로 한 번 더 버틸게. 오케이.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